자, 좋습니다. 전문가님.
네네.
그렇다면 지금 시장에서 사실상 이제 많이 움직이고 있는 쪽을 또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될 필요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나저나 아, 우리도 시청자분들이 사실상 이제 시장의 트렌드가 좀 바뀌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와 더불어서 내가 지금 그런 물려있는 종목을 빨리 발을 빼야 될 것인가에 지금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차 전지가 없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오늘 뭔가가 없나요?
아, 오늘 제가 이 방송을 자주 나온다면은 또 그런 이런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선물을 좀 드리긴 뭐하지만 오늘 제가 또 이 주 만에 나왔지 않습니까?
네.
제가 구조대 역할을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방송 중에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고생하시는 종목, 종목명, 매수가, 비중 정도 올려주시면은 제가 구조대 역할로서 어느 정도 대응책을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어. 어, 좋습니다. 그 말을 바랬어요.
네네.
왜냐하면 포트폴리오를 재편성을 하기 위해는 물린 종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 우리 시청자분들 현재 오늘 히든 종목을 들어볼 수 있음과 동시에 어, 신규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의 지금 어, 최대한 맞춰서 저희가 종목 상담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내 피 같은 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매수가, 비중 같이 적어서 지금 무료 노란 톡방에 올려주시면 실시간적으로 계속적으로 최대한 많은 분께 최대한 새로 들어오신 분들 위주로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계속적으로 올려주시길 바랄게요. 저희 중간중간 종목 상담 꼭 해드리도록 약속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기대해 보시면서 물린 종목 같이 종목 상담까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그렇다면 요즘 시장에서 사실상 이슈가 되고 있는 쪽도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게 따지자면 사실 우리가 이쪽을 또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방산주를 요새 아, 이게 최근에 방산주가 시장이 약간 미진미진해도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아무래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자체도 무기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와 더불어 또 유럽의 수출 같은 이런 또 확대, 호실적까지 지금 호재의 선반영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추가 상승의 여력과 방산주는 하반기를 약간 이끌어갈 수 있는 주도 업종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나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일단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사태 초기 그리고 올 사월, 오월경에도 호주의 장갑차 관련해서 한번 또 이렇게 이슈가 있었어요.
네.
그때가 이제 현대로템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어, 이 방산주 같은 경우에 지금 우리 어, 아홉 시 뉴스, 메인 뉴스 좀 어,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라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케이에프 이십일. 예, 우리 국산 어떻게 보면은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든 첫 전투기죠. 어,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해서도 최근에 방산주가 상당히 뜨거웠죠. 어, 우리가 지난주 일주일 그리고 지지난주 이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국내장이 어떻게 돼 있었죠? 상당히 많이 하락한 후에 어느 정도 이천사백 포인트에서 눌림목 박스권에 좀 갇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이 눌림목 이천사백 포인트 눌림목 구간에서도 이 방산업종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률이 나왔어요.
아우.
예, 사십 퍼센트 정도. 자, 그렇다면은 이 방산업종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이 나온 이유가 뭐냐 봤을 때 일단은 최근에 나온 소식으로는 폴란드 정부와 무기체계 도입의 기본계약이 체결이 됐습니다.
네.
자, 어느 정도 규모냐면요. 십 조예요, 십 조.
아.
최소 십 조입니다. 예, 시청자분들 백억도 아니고요.
십 조네요.
천억도 아니고, 예, 저는 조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숫자 가늠이 안 돼요. 숫자 가늠이 안 되는데 십 조면은 야, 이거 너무 큰 금액 아닌가요?
음. 네.
근데 네, 이 십 조가 최대 십 조가, 십 조가 아니고 최소 십 조예요.
대단하네요. 네.
최대는 이십 조까지도 추정, 추정하고 있거든요.
음. 네.
자, 어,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를 거의 오십 대 정도 제공 우리가 이제 계약이 돼 있고요. 케이 투 전차 아시죠? 케이 투 전차가 구백팔십 대, 천 대에 가깝죠. 그리고 어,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도 육백오십 대 정도 이제 계약이 체결돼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청, 시청자분들께서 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이미 폴란드 정부와 어, 어느 정도 이렇게 계약이 돼버렸다면은 이제 방산업종은 끝난 거 아니냐, 뉴스가 나오면 팔으라고 하던데 끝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어, 그동안 우리 방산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이 유럽 시장보다는 동남아 시장이 주력이었어요.
네. 어.
예. 하지만 이 폴란드와 어떻게 보면은 본계약을 체결함으로써 이제 나토 시장이 열린 거예요. 예.
그렇죠. 네.
지금 나토 시장이 어때요?
아, 지금 굉장히 안 좋죠. 이제 우크라이나 러-, 전쟁 때문에 계속적으로 뭐 여러 지금 국가들이 굉장히 안보에 지금 힘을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예, 예.
네.
어, 우리 은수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전문가 수준이에요. 툭 찌르면 바로 이렇게 다 모든 걸 알고 계시니까 제가 뭐 부연 설명이 필요할까 하는데, 자, 지금 나토 같은 경우에는 군비 경쟁 중이에요.
음. 음. 네.
군비 경쟁 중이거든요.
음.
자, 폴란드뿐만이 아니고, 자, 폴란드를 시작, 시작으로 노르웨이 그리고 호주, 호주까지도 어떻게 보면 추가로 우리가 방산 무기를 수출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어. 어.
자, 폴란드 국가 하나로만으로 얼마라고 했죠? 십 조.
아, 쉽죠.
예, 최소 십 조입니다. 자, 여기에서 추가로, 자, 폴란드는 나토 국가죠.
네.
나토 국가인 폴란드와 계약을 했기 때문에 현재 나토는 군비 경쟁 중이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가성비거든요. 우리 K방산은 가성비예요.
음.
예, 가격 대비 성능이 엄청 뛰어나다는 거죠.
네.
자, 이런 가성비를 갖춘 우리 K방산 업체들이 이제는 유럽 시장에, 나토 시장에 수출길이 열렸다라고 보셔야 되고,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자동차 하나를 사더라도, 자동차 하나를, 사, 하나를 사더라도 유지 보수 때문에 수입차 구매를 꼭 꺼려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많으실 거예요.
음.
그렇다면은 무기는 더합니다.
무기는 정말 교체가 힘들어요. 예, 무기는 정말 교체가 힘들고 힘들고요.
어.
무기를 한번 수출이 들어갔다는 거는 이 무기에 대해서 운영, 유지, 보수까지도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그동안 우리 K 방산 업체들이 꿈꾸고 꿈꾸던 유럽 시장에 이제 진출을 했다라고 보셔야 돼요. 예.
아, 맞아. 이게 사실 뚫는 게 문제지.
네.
한 번 이제 수출을 하다 보면 워-, 워낙에 기술력이 좋은 우리 또 국가의 무기다 보니까 앞으로의 그러면, 어, 수출 액수나 이런 규모 자체도 더 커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또 반증을 해주실 수 있네요.
네. 예. 그렇죠. 예. 그렇 더 커질 수도 있다가 아니고요. 더 커집니다.
네.
그냥. 더 커질 겁니다.
어, 이야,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예. 더 커질 겁니다. 예, 저는 더 커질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더 커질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최근에 조금 우리가 그 시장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노르웨이 전차 사업이 있거든요.
네.
노르웨이 전차 사업에 우리나라 케이 투 전차 계약될 수 있습니다. 케이 투 전차가 가성비 전차예요.
어. 어.
성능 아주 좋거든요.
네.
그리고 호주는 장갑차 사업을 여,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오월, 유월에도 호주에서 우리가 장갑차 지금 계약이 체결된 게 있거든요.
음.
추가 구매가 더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콜롬비아 소식은 몰랐을 거예요.
음.
콜롬비아에서 에프에이 오십이라고 있거든요.
네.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 경공격기 관련해서 사업을 지금 진행 중인데요. 우리 국내 업체도 여전히 이쪽에서 또 한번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아. 와.
어, 최근에 우리가 좀 종목을 보자면은, 어, 케이 나인 자주포 생산하는 곳이 한화 디펜스거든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자, 한화 디펜스 케이 나인 자주포 생산한다고 해야 되는데 아, 나 도대체 어떻게 사야 됩니까? 아무리 종목 찾아봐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음.
한화 디펜스는 비상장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케이 나인 자주포 관련해서는 우리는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 없느냐? 있습니다.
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잘 아시죠? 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 한화 디펜스의 지분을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오, 네.
예, 자회사예요.
음.
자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최근에 얼마가 올랐어요? 최근 일주일 새에 삼십 퍼센트가 이상 상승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네.
자,
근데 더 오를 수 있을까요? 사실 어떤 종목을 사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네. 아, 제가 봤을 때는요. 제가 지금 차트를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더 올라갑니다. 그냥. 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요.
아, 멋있습니다. 네.
어, 최근에 우리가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하루 사주고 그 다음날 팔아버리고 이게 반복이거든요.
음.
그리고 우리 지수 조금 올라오면 개인들한테 다 또 넘겨버려요. 다 넘겨, 넘겨버리는 상황인데, 자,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네. 아.
그렇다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 종목을 언제 사느냐가 중요하죠. 그렇죠?
맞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종가가 오만 삼천칠백 원에 끝났고 윗꼬리가 형성된 차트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내일 시초가에 매수를 한다면은 그건 바로 주린이 인증이죠. 그렇죠?
음.
자, 그렇다면 언제 공략을 해야 되느냐, 그 부분이 중요한데 공략 타점 여기서 알려드리면 안 되는 거죠.
어, 맞아요.
그죠? 여기서 알려드리면 안 되죠.
네.
예. 공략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서 제가 어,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보다 중요한 게 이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 한두 종목 공략 타점 얻어갖는 게 중요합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홀로서기가 돼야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예.
맞아요.
제가 오늘 입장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홀로서기 할 수 있는 동영상 자료, 네, 매수 타점, 그렇죠.
어, 동영상 자료까지.
매수 타점을 스스로 찾아볼 수 있는 매수 타점 교육 동영상 자료까지 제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이야.
자, 그 동영상 자료를 보신다면 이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 매수 타점 혼자서도 충분히 저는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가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자, 한 가지 종목을 좀 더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볼게요.
아, 이 종목은 뭐 사실상 뭐 실적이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네.
현대로템. 네네. 맞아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케이투 전차 관련주예요. 케이투 전차 생산하거든요. 아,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최근 이, 삼 주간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이 나왔어요.
아, 네. 너무 올랐어요.
네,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이 나왔고, 자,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야, 현대로템 같은 종목, 이 종목도 공략이 가능하느냐 하는데 저는 공략 지점이 보입니다.
네.
지금 눈에 너무 잘 보여요.
아, 그래요? 네.
네, 공략 지점이 너무 잘 보이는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조금 더 팁을 더 드릴게요. 이 종목은 이만 삼천 원이 어떻게 보면 좀 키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음. 아, 네.
은수 씨, 이만 삼천 원이에요.
이만 삼천 원.
예, 은수 씨 지금 여유 자금이 있다면은 이만 삼천 원 기억하셔야 돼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도 써, 쓰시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지금 언급했던 종목들이 다 급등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최근에 가장 방산주에서 많이 올랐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이 종목에서 정확한 라인을 그어주셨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얼마라고요? 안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대, 로템, 그리고 가장 글자가 긴 이 두 가지의 종목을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 현재 우리 시청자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예, 네.
이 정확한 종목에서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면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주식은 오히려 단순해야 돼요. 정확하게 내가 어떤 종목에 들어가서 확실하게 갈 수 있는 종목에 들어간다면 실패 없는 매매를 충분하게 하실 수 있고 그거를 정말 백 퍼센트 완벽하게 도와주실 수 있는 게 우리 프로핏 사다리 프로핏 대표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수익률도 그렇지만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수익률이 저점 매수를 확실하게 해오고 있어요. 최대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이 모든 거를 제시해 주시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안겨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특히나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또 많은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죠. 자, 내가 홀로 서게 할 수 있는 기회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 타점을 나 혼자서도 어, 만들 수 있고 알아볼 수 있는 교육 영상까지, 교육 동영상까지 오늘 함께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나 혼자서도 충분하게 좋은 자리를 딱 보실 수 있는 이런 동영상 자료, 그리고 오늘의 히든 종목 모든 걸 확보해 보실 수 있는 너무나 소중한 기회입니다. 꼭 잊지 마시고 한 이십 분 남짓 남았기 때문에 우선 공부를 해서 팔월을 이겨야 되는 겁니다. 꼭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한 이십 분 남았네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로 아, 프로핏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